안녕하세요. 귀요미 덕후 한땀작업실입니다. 오늘은 악세서리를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간단한 기법을 이용해서 악세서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어떤 걸 할 거냐면 일단 슈링클스 종이 검은색을 준비해 주시고요. 투명색이나 흰색도 상관없는데 저는 검은색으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펀치. 펀치가 없으시면 그림 그리셔도 상관없고요. 그래서 이 펀치를 이용해서 검은색 종이를 뚫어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뚫으면 짜잔! 뚫은 종이들입니다. 검은색 종이를 이용해서 세 가지 모양으로 일단 뚫어줬어요. 하트, 동그라미, 동그라미, 원으로 이렇게 뚫어줬고요. 여러 개를 일단 해놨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여러 개를 했고요. 이걸 구워줄 거예요. 짠! 펀치로 뚫은 슈링클스 종이 구워봤습니다. 크기가 이렇게 차이가 나요. 구운 거 너무 귀엽죠? 일단 레진 위에 이걸 올려봤는데 엄청 색깔이 쨍하고 예뻐요. 되게 선명해요. 여기 위에 레진을 한 번 더 덮어서 튼튼하게 해줄 거예요. 보시면 진짜 색깔이 선명해요. 제가 항상 네일 안에 들어있던 글리터로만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네일 전문 업체에서 구입한, 브랜드에서 구입한 글리터인데 진짜 색깔이 선명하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게 확실히 가격이 달라서 가격값을 하나 봐요. 앞으로는 이걸로 만들어야겠어요. 위드샨 브랜드고요. 이게 빛을 어떻게 받냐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져요. 이것도. 이거는 약간 보라색인데 은근히 색깔이 반짝반짝거리거든요. 그래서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안 그래요. 되게 예뻐요. 짠! 완성! 액세서리까지 완성했고요.
반지는 이런 느낌, 또 블루는 이런 느낌이고요. 귀걸이는 이렇게 달랑달랑거리는. 자, 이렇게 오늘 악세서리 만들어봤고요. 오늘 악세서리 만든 거는 이벤트로 나눠드릴 거예요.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에다가 이벤트 지원한다고 남겨주시면 제가 집으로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